통통사이다입니다. 오늘은 여러가지 문구점에서 산 액체 괴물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이때까지 찍었던 영상들을 다 보니까 제가 발음이 약간 부정확하더라고요. 오늘은 좀 정확하게 들리려고 목소리 크게 해서 하겠습니다. 지금 쌓고 있는 사람은 블링마커님이시고요. 여기에 이것도 추가할게요. 오, 좀 많죠? 근데 이거를 다 소개해드리진 않고 뭐 시간이 없으면 간략간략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일단 메뉴에 있는 별 모양 액체괴물부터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손이 잖아. 자, 이거는 되게 이쁘게 생겼죠? 이거 다 색깔별로 액체괴물 모여있는데 섞이지 않게 주의해야 되고요. 잘 보면 엄청 투명하고 잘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근데 약간 냄새가 안 좋아요. 이거 방에 냄새 안 좋아가지고 방에서 막 함부로 막 놀고 안 청소하고 그러면 엄마가 싫어할 것 같아요. 일단 본드 냄새 많이 나고 본드처럼 생긴 이게 약간 오호 같기도 해요. 우드락 본드 그렇게 해가지고. 일단 아직 풍선은 안 불어봤고요. 풍선은 나중에 불어보고 되면 영상도 올릴게요. 제가 또 영상이 잠시 안 올렸었는데 제가 왜 그랬냐면 네트워크 문제 때문에 영상이 안 올라가가지고 지금도 올라갈지 안 올라갈지 모르겠어요.
네트워크.
네트워크 때문에. 이거는 신기한 올챙이 알 괴물입니다. 이거 되게 이름이 길죠? 안에 조그만 알들이 계속 들어있는데 근데 여기도 이 색깔 있거든. 보세요. 이렇게 알이 되게 느낌이 이상해요. 약간 시원한 파스 같은 느낌? 손에 감고 있으면 그런 느낌 나요. 네, 이렇게 있고 그 다음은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카메라 흔들리는 점 정말 죄송합니다.
자, 이제 말랑젤리 몬스터를 네, 이제 말랑젤리 몬스터를 소개해볼게요. 자, 이거는 색깔이 뒤 이렇게 보면 되게 이쁘게 나와요.
색깔이 이게 제일 이뻐서 샀거든요. 지금 너무 초록 색깔로 보이는데 사실은 이게 엄청 연두색이에요. 눈알이 들어갔네요. 빼겠습니다. 이게 엄청 되게 색깔 이쁜데 영상에서 이상하게 나오네요. 자, 그 다음 중요한 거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건데요. 사실 이게 안에 아무것도 없지만 원래는 이렇게 공룡이 들어있어요. 공룡을 어디 놔뒀냐면 여기 놔뒀거든요. 이게 잘 보면 화석이에요. 화석. 화석 모양이에요. 뭐 화석을 발굴한다 뭐 그런 거겠죠. 자, 빼보면 이거는 약간 본드 같는데 랩이 안 될 것 같으면서도 잘 돼요. 제가 아까 이거 소개해드렸나요? 안 드렸나요? 아까 랩하는 거 너무... 죄송합니다. 그냥 해보고 싶었어요. 네. 오늘 후기는 여기까지
마치진 않을게요. 이것도 남아있어요.
하나 남아있다고 하네요. 이건 아까 해본 거라서
제가 샀어요.
물링마코님 목소리입니다. 이건 해본 거라서 안 하겠고, 어차피 같은 거니까.
이거 안 했는데.
마지막으로 남은 탱탱 푸딩 젤리 괴물. 이거는 뭔가 랩이 잘 될 것 같은 예감이 들어요. 약간 땡을 툭툭 끊어지는데요. 랩을 하려고 해보면 잘 돼요, 이게. 또 잘 돼요. 이렇게. 랩이 된 액체 괴물이 판다는 게 자체가 신기하더라고요. 자, 오늘 후기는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고요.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은 안 바랄게요. 감사합니다.